노영희 변호사가 빨리 복귀하겠다는 윤석열의 얘기에 팩폭을 날렸습니다.
윤석열 씨의 말이 재밌어요. 빨리 직무에 복귀해서 세대 통합의 힘으로 한국을 이끌겠다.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되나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직무에 복귀하면 세대 통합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또 이제 이거 윤석열의 말이 아니다.
음.
석동현의 말이었다.
아,
그거는 뭐 오바다, 잘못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빠져나가려고 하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사실 비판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한번 던져보고 간 보고 분위기 보고 반응 보고 그다음에 아니다 싶으면 딴 사람이 또 미루고.
네.
지금 그 기사들을 살펴보게 되면요, 윤석열이라고 하는 사람의 인간성이나 그 사람의 품성에 대한 얘기들이 사실 되게 많이 나와요.
네.
그 얘기는 대통령감이 아니었다는 얘기거든요. 실질적으로 다른 잘 몰랐던 혹은 대통령을 지지했던 사람들이 보기에도 윤석열 씨가 하는 행동이나 말이나 이런 것들이 과연 대통령감으로 믿을 만한 사람이냐. 그럼 그 사람이 다시 돌아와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을 다시 통합의 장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느냐. 오히려 자기가 지금 분란을 일으키고 난리를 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게 뻔히 뻔히 드러나고 있는 중인데 현실적으로 이런 말을 하고 누가 믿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도 야 이거는 변호사 혼자 한 말이야, 너 혼자 덮었어 만 이런 식으로 또 나오죠. 그러니까 뭐든지 대통령은 책임을 지는 사람이 아니라는 게 이번에 또 한 번 드러나는 거예요. 자기 말대로 책임진 게 한 가지라도 있어요? 뭐 하나라도 맨날 일이 벌어지고 나면 아 그거 제가 했는데요, 얘가 했는데요, 내가 한 거 아닌데요, 이런 말로 변명하는 거면 불과하잖아요. 그런 사람이 무슨 세대를 통합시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자기네들끼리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아무 의미도 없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죠.